그래, 하이, 먹어봐. <laughs> 표정 봐.
잘 먹겠습니다.
먹자.
엄마, 엄마, 엄마.
오, 맛있죠?
이게 すごいな.
김도 맛있어. <laughs> 형한테 줬어요. 아이고, 콩. 멈출 수 없어요, 콩. 얘도 된장국 맛있어?
응.
아이고, 잘 먹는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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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네, 네,
<laughs> 낫또라고 말하네, 이제.
네, 네.
아이고, 낫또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오늘은 코스트코를 가려고 해서 지금 아빠가 쉐어카를 빌리고 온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래?
물 주세요.
양말 어디 갔어?
물이요?
마모나크 빵을 좀 사려고 세븐에 왔어요. 골드 프리미엄.
어?
아니요, 잘 마세요.
새로 나온 골드 프리미엄 카페라테. 뭔가 더 우유 맛이 진한 것 같은 카페라테? 다 왔다. 정말 오랜만에 니시마츠에 왔어요. 하루가 좋아하는 저거 볼까? 제로원? 가격이 590엔 너무 괜찮아요. 이거 사이즈 봐야겠다. 뭐 봤어?
이루가 좋아하는 거.
어? 지금 오!
이거
오! 그래? 진짜 제로원이네. 우와! 오, 토마스도 있어.
미루가 좋아하는 피카츄.
오, 그랬어? 그만해. 오, 이제 그거 갖고 싶어요? 오, 이거 커플로 입히려고 해요. 그리고 도라에몽도 399엔인데 두 개 세트로 찾았어요. 이제 가자. 맛있어요? 따루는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도착했어요. 사람이 거의 없는 곳에다가 차를 세웠어요. 마스크 있어. 근데 엄청 비싸. 아, 너무 귀여워. 이거 거품 스프레이인데 정말 사용하기 좋거든요. 식기건조 세탁기에 사용하는 세제 2개 사겠습니다. 고마워. 진짜 구하기 힘든 밀가루가 역시 코스트코에는 있었어요. 다 떨어져서 이거 사야 돼. 잉글리시 머핀 이거 하나 사가자. 블루베리만 2개 살 거야. 고마워.
못 사는데.
아, 모짜렐라 치즈 6개를 사려고 해요. 그래, 6팩 샀어요. 너무 먹고 싶은데 가격이 비싸요. 너무 좋아하는 망고가 나와서 사려고 해요.
또
응, 그게 1698엔이니까. 야채하고 채소는 전반적으로 좀 비싼 편이라서 저희는 거의 안 사는 것 같아요. 다시 출발. 위험해?
하고,
아, 위에 있어서?
응.
아, 저기 말고 밑에 있는 거에서 살 거야.
응?
걱정하지 마. 아, 너무너무 귀여워. 리세트닌이 나왔다 그래서 거기다 토이스토리 패키지 너무 귀여워서 사보려고 해요. 고기다. 오늘의 목적은 고기. 우리가 좋아하는 하나, 하나. 소고기 할 때 좋은 카타로스 두 팩 살 거예요. 우리 애들이 치킨 될 때 항상 먹는 치킨 두 팩, 볶음살 부분도 2개.
이거 정말 맛있어서 목살, 훈제고기 10팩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세일 중. 이것도 한 팩. 너무 많이 산 것 같아. 이제 여보 계산하러 가요. 오늘은 고기를 한 11팩, 12팩 정도 사고 공산품을 많이 샀더니 7만 원이 넘었어요.
울어. 두 번째! 오, 나이스. 잔다.
오, 하늘 진짜 예뻐. 오, 핑크색이야. 저기 봐보세요. 아이고. 응. 아, 귀엽다. 이거 너무 해?